이십 번 문제 보자. 자, 함수 에프엑스와 지엑스라는 함수식을 가지고요. 자, 지금 에프엑스는 아예 그래프도 주어졌습니다. 어쨌든 간 두 그래프의 교점의 개수가 네 개가 될 건데 그 네 개를 크기 순서대로 엑스 일부터 엑스 사까지로 설정을 해놓은 거거든. 그 다음에 뭐 이와 같은 조건 하나를 이렇게 추가적으로 줬고요. 자, 닫힌 구간 엑스 삼부터 엑스 사까지 해서 두 함수 에프엑스, 지엑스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계산해봐라 이런 뜻이야. 자, 그럼 그림을 대충 좀 그림을 그려본다면 이 지엑스라는 식에서 여기 있는 t값은 주어진 건 아니지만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형태는 주어졌잖아. 그럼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짜리인 직선을 대략적으로 한번 그려볼게. 대충 뭐 이렇게 그려지는 것 같아. 그럼 요 식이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t라는 직선 형태가 될 거고요. 자, 교점은 지금 그림과 같이 네 개가 나왔죠? 그래서 하나 찍어본다면 자, 여기를 엑스 일, 엑스 이, 삼, 사의 형태로서 교점이 이렇게 드러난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 함수식을 잠깐만 좀 볼게. 자, 저기 에프엑스라는 함수를 잠깐만 보면 이 절대값 안쪽이 양수냐 음수냐를 가지고 이 차 함수 그래프와 이 차 함수 그래프의 일부를 조금 좀 그려놓은 거거든. 자, 그럼 이 차 함수에서 이렇게 생긴 이 차 함수는 어차피 최고차의 계수 양수일 거니까 이 안쪽에 부호가 양수일 때에 대해서 그래프가 나온 것 같고요. 식을 좀 써본다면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라는 이 차 함수. 그럼 이렇게 생긴 이 차 함수도 드러난 거지. y는 마이너스 x제곱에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이라는 이 차 함수가 이렇게 드러난 것 같아요. 자, 그럼 최종적으로 제가 계산할 거는 엑스 삼부터 엑스 사까지야. 이렇게 둘러싸인 부분의 면적을 좀 계산하래. 그럼 면적을 계산하려면 자, 요 직선식도 필요할 거고 엑스 삼과 엑스 사라는 교점의 위치까지도 다 파악이 돼야 될 것 같거든. 그래서 지금부터 연산을 좀 할 건데, 자, 여기 조건에서 엑스 사에서 엑스를 뺀 게 오라는 조건이 들어가 있어요. 그럼 여기 봐봐. 엑스일과 엑스 사라는 위치를 보면 결론적으로 이렇게 생긴 이 차 함수와 직선과의 교점이야. 자, 그림을 다시 한번 그려본다면 이 차 함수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라는 이런 형태의 이 차 함수와 그 다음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짜리 직선이죠. 즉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t라는 직선과의 교점에 엑스 일과 엑스 사가 이렇게 놓여 있는 거라고요. 그럼 연립을 해볼 생각을 해봐야겠죠? 자, 연립 방식 풀게요. 자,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에 마이너스 삼이라는 식은 마이너스 x 플러스 t가 만들어질 거고요. 넘겨서 정리를 하신다면 자, 이와 같은 형태가 만들어지는 것 같아. 그럼 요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결론적으로 엑스 일과 엑스 사가 나오는 거 아니겠니? 자, 그래서 저는 어떻게 문제를 접근할 거냐면은 근과계수 관계를 쓸게. 즉, 두 근의 합 있죠? 자, 이라는 값이 나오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두 근의 곱. 자, 마이너스의 t 플러스 삼이라는 값이 나오는 것 같아. 자, 근데 여기 조건 하나가 저, 더 주어진 게 이 식 있지? 즉, 엑스 사에서 엑스 일을 뺀 결과값이 오와 같다라는 관계식 하나가 더 나왔거든? 자, 근데 여기 지금 봐라. 연립방정식을 아예 풀어버릴 수가 있죠. 그래서 이 두 개를 연립만 하시게 된다면 근이 어떻게 나오냐면은 엑스 일 값부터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가 나올 거고 엑스 사 값은 아마 삼이 이렇게 나올 거야. 그쵸? 자, 그러면 t 값도 드러났네? 왜냐면 두 근의 곱이, 두 근의 곱이 마이너스 육이기 때문에 t 값도 삼이라는 값으로 다 드러났어. 어? 그럼 여기 있는 게 삼이네? 자, 그러면요, 뭐가 다 드러났냐면 엑스 이와 엑스 삼 자리도 드러난 거야. 왜냐면 이 차 함수하고 직선을 또 연립하면 되거든. 그러니까 그림을 그려본다면, 자, 요번엔 이 차 함수식이, 자, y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에 플러스 삼이라는 이 차 함수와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짜리 직선인데 t값이 아예 다 드러났다 그랬어? 그래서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이라는 형태의 직선식이 드러난 거야. 자, 그럼 여기도 이 교점이 자, 이렇게 표현된 거랑 똑같죠. 그림 보시면 이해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연립할 거야. 자, 연립을 하신다고 치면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이라는 식은 마이너스 x 플러스 삼과 같다. 자, 그래서 x제곱 플러스 x는 영과 같다는 식이 나올 거고, 자, x값 두 개 나왔어요. 마이너스 일과 영이라는 값으로. 그럼 결론적으로 있잖아. 요 엑스 투라는 값이 마이너스 일이었던 거고 엑스 쓰리 값이 영이었던 거야. 이제 다 드러났거든. 그럼 이제부터 면적만 계산하면 되는데, 자, 여기 그림을 한번 볼게요. 자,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부분의 면적을 계산을 해야 돼. 근데 여기가 x가 루트 삼이 되는 이 지점 있죠. 이 지점을 기점으로 왼쪽과 오른쪽 부분의 면적을 구하는 방식에 대한 식이 좀 달라. 그죠? 그래서 이쪽 부분을 제가 에스 원이라고 쓸 거고 이 오른쪽 부분을 에스 투라고 만약에 설정한다면 이렇게 생긴 이차 함수를 직선에서 제거해야 되고 이렇게 생긴 이차 함수를 직선에서 또 제거를 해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래서 면적식은 형태가 어떻게 만들어질 수밖에 없냐면, 자, 넓이식입니다.
자, 에스 원 플러스 에스 투를 연산을 할 거야. 그럼 적분 구간 좀 볼까요? 첫 번째, 엑스 삼부터 루트 삼까지야. 근데 엑스 삼 값이 아까 계산할 때 영이라고 줬거든. 즉 영부터 루트 삼까지 직선식이었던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에서 자, 요 이차 함수죠. 즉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삼을 직접 빼서 정적분한 결과식을 계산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엑스 투라는 값도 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냐면은 자, 루트 삼부터 시작해서 엑스 사까지야. 근데 엑스 사 값이 여기 나온 대로 삼이 나왔잖아. 그죠? 그러면 결국엔 요번에는 어떻게 연산되겠어? 루트 삼부터 삼까지 자, 직선식에서 자, 이차 함수식이죠. 자, 여기는 이차 함수식이었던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을 제거해서 정적분한 결과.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직접 정적분 연산을 하시면 되고, 이 값에 대한 결과는 그냥 답만 쓰도록 할게요. 그 답이 어떻게 나오냐면은 이분의 이십칠에다가 마이너스 사 루트 삼이라는 정답이 아마 나올 거야. 그럼 여기서 P값, Q값에 대한 결과를 가지고 문제 푸는 거잖아. P값, Q값이 다 드러났죠. 그래서 여기 있는 요 결과가 P값이었던 거고 요게 Q값이에요. 두 개를 곱한 결과 쓰라며. 그래서 정답은 뭐가 되겠어? 오십사라는 답으로서 문제풀이가 끝났던 거죠.